네, 안녕하세요. 영양 윤리학 사상을 수강한 친구들 정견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을 진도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2차 고사 마무리까지 왔습니다. 자, 그래서 6반 친구들이 이 부분 2의 수양론 교기질과 성에 대한 내용을 안 했다고 해가지고 이 부분만 한 번만 정리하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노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2는 수양론을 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이 바로 이 교기질이라는 겁니다. 교기질이라는 건 교는 교정하다, 고치다 할 때 교이고, 기질은 우리 잘 알고 있죠. 이기이원을 할 때 그 기를 말한 겁니다. 그럼 뭐를 고쳐야 되냐? 기를 고치세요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교기질인데, 왜? 우리 이 세상에서 도덕적 불선함 또는 악한 행동의 원인이 무엇이냐면 이랑 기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했었죠. 모든 존재들은. 근데 이는 순선 무악하고 기는 가선 가악한 존재였습니다. 이는 악이란 게 아예 존재하지 않고 완전히 순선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라는 존재에서 우리는 도덕적 불선이나 악함을 찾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발생하는 이 악함의 근본적인 원인은 다 바로 무엇이다? 그렇죠. 이 기라는 곳에서 발생하는 것이다. 그래서 기는 완전 순수하게 악한 것은 아니지만 악으로 흐를 수도 있고 선으로 흐를 수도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기라는 것을 바로 잡아서 악으로 흐르지 않고 선으로 흐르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교기질입니다. 그래서 밑에 읽어보면 기의 불완전함에서, 왜 기는 청탁수박의 품질 차이가 있고 그런 사실 청탁수박의 품질 차이에 따라서 이 기라는 것의 가선 가악이 결정되는 거죠. 그래서 탁한 기 같은 것을 맑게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의 불완전함에서 도덕적 불완전함, 즉 불선함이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 이 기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사사로운 욕망을 극복해야 된다. 그래서 사사로운 욕망을 극복한다는 게 우리 예전에 보았던 극기복례할 때 그 극기입니다. 그래서 사사로운 욕망을 극복함으로써 이 기질을 바로잡는 교기질을 강조했다. 그래서 극기를 하면 기가 맑고 깨끗해져서 원래는 우리는 치우친 기를, 그러니까 여기서 악으로 흐를 수 있는 기는 뭐예요? 치우치고 탁한 기잖아요. 그런 치우치고 탁한 기를 우리가 교기질을 어떻게 한다? 사사로운 욕망을 극복함으로써 이 기를 맑고 깨끗하게 만들어서 이 기에서, 기뿐만 아니라 이 기 안에 있는 이가 온전한 모습을 드러나도록, 즉 이런 이의 본래 모습, 즉 선한 본성이 드러나도록 하는 게 바로 교기질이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경을 통해 성에 이를 것을 강조했다. 자, 이하면 이 성이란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성이란 개념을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게, 이황이란 사람도 이 성이란 개념을 사용할 수 있고 이이라는 사람도 이 성이라는 개념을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앞에 있는 이 경이라는 개념도 이황도 사용할 수 있고 이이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모든 성리학자들이 다 사용할 수 있는 단어인 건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머리에 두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경을 통해 성에 이를 것을 강조했다는 건데, 이 성이란 결국 이상적인 상태를 의미해요. 자, 경이란 게 뭐였죠? 우리 마음의 온전함을 유지하는 그런 수양 방법을 말하는 게 경이었는데, 이 마음의 온전함을 유지하게 되면 어떻게 돼? 우리 마음 안에 있는 도덕적인 본성인 이가 어떻게 온전하게 잘 드러날 수 있겠죠, 현실 속에서. 그렇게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이런 도덕적 본성인 이가 잘 드러나고 있는 상태를 의미하는 게 바로 이 성입니다. 그래서 성은 한자로 정성성자고 밑에 적겠죠. 성이란 하늘의 진실한 이자 마음의 본체로서 경으로 주재하여 사특함을 제거하면, 이 사특함이란 게 우리의 사사로운 욕망을 의미하는 거죠. 이런 사사로운 욕망을 제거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 본체가 온전하게 되는 것. 여기서 말하는 그 본체란 건 결국은 리를 말하는 거겠죠. 즉 우리 마음 안에 있는 리가 온전하게 드러나는 상태인 그런 이상적인 상태를 말하는 게 바로 이 성이다. 이 성에 이르는 방법은 어떻게? 그 마음의 온전함을 유지하는 경이라는 수양 방법을 통해서 이 성에 이를 것을 강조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성이나 경이나 이런 용어들은 다 주희, 이황, 이 다 사용 가능하다라는 거 정리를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뿐만 아니라 우리 저번에 하지 못했던 노자 한 번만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노자 정치가 무위지치 이 부분만 정리를 하면 되겠죠. 자, 이 사람은 지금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 수업을 다 들어서 알겠지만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였었죠? 그렇죠. 유위라는 걸 굉장히 싫어했었죠. 뭐 인위적인 거. 즉 그래서 인간이 인위적인 것들을 굉장히 싫어하고 인위적으로 만드는 규범과 제도 같은 것들을 굉장히 싫어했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유위라는 것에 원인이 무엇이냐? 이런 유위라는 게 과연 왜 발생했을까라고 보면 노자는 뭐라 생각하냐? 우리 인간의 지식과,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나의 이익을 위한 어떤 계산적인 지식과, 여기서 말하는 계산적인 지식은 내 이익을 계산하기 위한 어떤 지식과 그 다음에 이기적인 지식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지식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좋은 의미의 지식이 아닌 거죠. 그 다음에 이 지식과 그 다음에 욕망, 내 이익을 위하고자 하는 어떤 욕망, 이 지식과 욕망 때문에 이런 인위적인 규범과 제도가 발생을 했고, 이런 인위적인 규범과 제도로 인해 우리 인간은 타고난 소박한 자연적 본성이 훼손되고, 그 소박한 자연적 본성이 훼손됨에 따라 이런 큰 사회적 혼란이 발생했다라는 게 노자의 관점이었죠. 따라서 이 사람의 정치관, 정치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관점에 있어서도 그 유위란 것을 굉장히 싫어하고 무위라는 것을 강조하는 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무위지치라는 게 나오게 돼요. 정치는 어떻게 해야 된다? 무위로서, 즉 억지로 인위적으로 함이 없어야 한다는 게 바로 무위지치입니다. 그래서 다스림이 없는 다스림이자 어떻게 해야 된다? 백성들을 무지하고 무욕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무위지치입니다. 즉 통치자가 백성들을 가만히 내비두면 인위적인 규범과 제도로 백성들을 다스리려고 하지 않고 백성들의 그저 그렇게 타고난 소박한 자연적 본성이나 덕을 잘 발휘할 수 있도록 다스리지 않음으로써 다스리는 게 바로 이 무위지치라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방금 얘기했었죠. 이런 인위적인 규범과 제도, 즉 유위의 원인이 바로 이 지식과 욕망이기 때문에 백성들에게 어떻게 해야 된다? 이 지식을 없애는 무지하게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욕망을 없애도록, 즉 무욕을 실천하도록 하는 정치가 바로 무위지치다라고 했었습니다. 자, 밑에 그럼 이런 무위지치를 잘 실현해가지고 백성들이 무지하고 무욕하게 되고, 그런 백성들이 자신의 소박한 자연적 본성이나 덕을 잘 발휘하고 서로 간 분쟁과 갈등도 없는 그런 평화로운 상태인, 즉 이상사회를 나타내는 용어가 소국과민입니다. 노자 입장에서. 자, 소국이란 뭐예요? 한자 보면 알겠죠? 작은 나라의 과는 적을 과자입니다. 적은 백성을 의미하는 겁니다. 즉 이렇게 무위지치, 다스림 없는 다스림을 하려면 어떻게 해? 나라의 크기가 크면 아무래도 그 안에서 그 통치자가 다스리기 굉장히 힘들겠죠. 그러면 다스리기 힘들면 어떻게 돼? 알아서 사람들도 이런 지식과 욕망에 휩싸여 가지고 소박한 자연적 본성을 잃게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소박하게, 이 사람이 강조하는 건 소박하게 사는 걸 굉장히 강조하는데, 소박하게 살기 위해서는 나라의 규모도, 즉 나라의 땅덩어리, 영토도 굉장히 작아야 되고 그 안에 백성들의 수도 굉장히 적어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소국과민이에요. 그래서 작은 영토에 적은 백성이 모여 살아가는 형태의 국가를 말하는 게 소국과민이고, 당연히 이 소국과민은 여러분들 인위적인 규범이나 제도에 의해서 지배되는 사회가 아니겠죠. 그리고 선생님 방금 뭐랬어? 이 소국과민이란 굉장히 소박한 삶을 살고 있는 국가이고, 이 소박한 삶을 살기 때문에 이 노자는 어떤 것도 거부를 하냐면 문명과 같은 것들도 거부하게 됩니다. 어떤 문명, 뭐 바퀴, 수레 이런 문명의 이기들 있죠. 그런 문명 같은 것들도 굉장히 다 거부를 하고 그냥 사람들 사이에 사람들끼리 그냥 소박하게 평화롭게 사는 사회가 이 소국과민이라 해요. 그래서 얼마나 영토가 굉장히 작느냐, 옆 나라에 닭 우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영토가 굉장히 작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밑에 적혀있죠. 인위적인 제도와 규범으로 운영되는 거대한 통일제국. 예를 들어 뭐 진나라 같은 게 결국은 인위적인 제도와 규범, 즉 법이란 것을 중심으로 딱 크게 나라를 엄청 크게 해가지고 거대한 통일 제국을 만들었는데, 사실 이 노자가 굉장히 경계시했던 게 이 춘추 전국시대를 통일했던 진나라 같은 경우죠. 그래서 이 진나라가 이 소국과민이 사실 반대되는 내용의 국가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국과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작은 나라에 적은 백성이 있는 나라, 그래서 소박한 삶을 사는 국가고 여기 사는 백성들은 무지하고 무역하게 사는데, 따라서 소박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모두 다 이렇게 문명 같은 것들도 거부하는 그런 사회이다라고 여러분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수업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